신여사가 이 일을 마칠 즈음이었다. 큰 손녀가 다니는 학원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학원 선생은 아이가 자주 결석을 한다고 했다. 그런 후 학원비와 교재대가 밀려있다는 말을 덧붙였다. 선생의 목소리를 들어보니 시집도 안 간 처녀 같은데 전화에다 대고 돈 얘기를 거침없이 하는 것이 괘씸했다. 그전에도 학원 선생은 신여사의 아들에게 전화를 해서 아이의 수업 태도가 어떻다는 둥, 지각과 결석을 자주 하니 생활지도가 필요하다는 둥 오지랖 넓은 소리를 떠들어놨다. 이 김에 신여사는 짚을 것을 제대로 짚어줘야겠다고 생각했다. 전에 애 아빠한테 전화 건 적 있어요? 네, 그때는 마침 지수 아버님께서 전화를 받으셔서 직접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지수 아버님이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 대신 할머님께 전화를 드린 거예요. 내가 선생한테 일러두는데 그렇게 애 아빠한테 전화해서 애에 대해 미주알 고주알 고자질하는 버릇을 하지 말아요. 아이에 대한 상담을 당연히 아이 아버지에게 한 것이었다. 아이 할머니가 그런 부분에 대해 불만을 드러내자 선생은 당혹스러웠다. 아이에게 엄마가 없으니 아버지라도 자식 교육에 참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솔직하게 상담에 임한 것이었는데 그것이 불찰이 될 줄은 알지 못했다. 대화 중에 신여사는 고자질하는 것을 삼가라며 거듭 선생에게 경고를 주었다. 신여사로부터 훈계를 듣자 선생은 아이 아버지와 무턱대고 통화한 것에 대해 사죄했다. 앞으로는 할 말이 있으면 애 아빠에게 전화를 걸지 말고 나한테 말하도록 해요. 내가 지수 엄마나 다름없으니까. 예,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할머니께 전화를 드릴게요. 신여사는 송구스러워하는 선생의 목소리를 들으며 손녀들에게 어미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자신에게 만족스러움을 느꼈다. 사실상 신여사는 변변치 못한 며느리를 대신해 안주인 역할을 도맡아왔다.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 끼어 앉아 본의 아니게 삼각구도를 형성한 신여사는 며느리가 아들의 마음을 쥐고 흔드는 꼴을 도무지 봐줄 수가 없었다. 며느리 쪽으로 자꾸만 기울어가는 아들을 신여사가 달래고 가르쳐도 보았다. 누구보다 고자질 따위를 혐오하는 신여사였으므로 그가 아들을 달래고 가르치느라 부려놓았던 부분은 단지 설득하기 위한 것이었지 며느리에 대한 일러바침은 아니었다. 신여사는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는 목사의 설교에 귀 기울여 왔으나 며느리만은 사랑하기 어려웠다. 이웃의 봉사를 하러 다니며 어느 정도 사랑을 실천해 왔다고 자부하는 신여사였지만 며느리만큼은 어여삐 여겨지지가 않았다. 며느리를 또 다른 자식으로 받아들일 마음이 신여사에게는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 교회에 나가는 것은 궁극적으로 구원을 받으려 함이지 며느리를 대하는 일과는 상관이 없었다. 신여사가 학원 선생의 전화를 받은 후 밀려있던 교습비를 따져보았다. 두어 달 정도의 교습비가 밀려있으리라 어림했는데 밀린 달을 찬찬히 헤아려 보니 반년이 넘어 있었다. 교습비를 다 내려면 돈이 퍽 들어갈 터였다. 꾀가 난 신여사가 학원장에게 전화를 걸어 사정 얘기를 해보았다. 그러자 저쪽에서 선뜻 교습비를 할인해주겠노라는 말을 흘려주었다. 신여사는 가벼운 마음으로 돈을 내려갈 수 있었다. 원장과는 같은 교회를 다니므로 가끔 얼굴을 보는 사이이기도 했다. 원장은 교회 활동을 활발히 하여 목사와 신도들에게 신임을 받는 남자였다. 교회는 개척으로 지어진 허란 건물을 부수고 재건축을 할 예정이었다. 신도들이 모여 밥을 먹을 식당과 복지기금을 모으기 위해 운영될 카페를 신식으로 지어 올릴 계획도 가지고 있었다. 교회의 부속 건물을 짓는 일은 단계적으로 이루어질 것인데 우선 급한 대로 조립식 어린이집을 지어놓은 상태였다. 어린이집과 연계해서 곧 초등학생들을 위한 방과 후 학교를 열 계획이었다. 돈줄이 있는 어른들을 교회의 신도로 끌어들이려면 우선 그들의 자식들부터 모아들여야 했다.
퇴직금을 받은 신여사가 은행에 들렀다가 학원을 찾아갔다. 신여사에게 교수비 독촉에 전화를 주었던 선생은 알고 보니 영어 담당이었다. 영어 선생의 얼굴은 순진한 인상인데다 어딘가 얼떠 보이기도 했다. 어수룩한 분위기를 띠는 것에 비해 나이는 썩 들어 보였다. 전화통화를 할 때 느꼈던 것처럼 아주 젊은 선생이 아니었다. 원장은 신여사가 지불해야 할 금액에서 얼마쯤을 깎아주었다. 이번 주일 예배가 끝나면 신여사는 교회 성도들 앞에서 학원장의 인품과 아량에 대해 장황히 늘어놓을 것이 틀림없었다. 신여사의 홍보를 들은 교회의 신도들은 제 아이들을 학원에 신규 등록시킬 마음을 가지게 될지도 몰랐다. 서로 돕고 사는 교회라는 무리 속에 자신이 섞여 있다는 것이 신여사는 흡족했다. 교수비 정산을 끝내고 신여사가 일어서는데 낯익은 얼굴이 사무실로 들어왔다. 속샘 선생이었다. 속샘 선생의 얼굴을 교회 안에서 본 지가 오래되었다는 것이 문득 떠올랐다. 그가 다른 교회로 옮겨갔다는 소문이 사실인가 보았다. 신여사를 알아본 속샘 선생이 빙긋이 웃었다. 그런데 그 미소 속에 무엇인가 서먹한 것이 감겨 나왔다.